더 크게.
사자.
응.
무.
뭐?
무.
응.
휴대폰. 고양이. <clears throat> 수박. 오이.
우와.
경찰차. 세탁기. 초콜릿.
와, 너 뭐야?
빵. 트럭.
우와.
<laughs>
자동차.
우와, 너 이하빈아.
감자.
<laughs> 아니야, 이거. 이거는 접시.
접시.
어.
딸기. 기차. 소.
우와.
아이스크림. 귤.
야, 너 어떻게 알아, 이거를?
쿠키. 케이크. 감자.
<laughs> 잠자리.
잠자리.
어. 모르겠어, 이거는?
응.
양말.
양말.
와.